법구경은 불교 경전 가운데서도 가장 널리 알려지고 사랑받는 책 중 하나예요. 팔리어 경장의 소부에 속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짧은 게송 형식으로 모아놓은 책입니다. 기본 개요. 원어 담마파다 법, 담마의 말, 파다라는 뜻. 성격 짧고 간결한 교훈시 모음집. 구성 약 423개의 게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26장으로 나뉨. 주제 삶의 고통, 마음의 다스림, 지혜, 선과 악 열반에 이르는 길. 주요 가르침. 마음이 모든 것의 근원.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이 따른다. 마음이 더러우면 고통이 따른다. 악행과 선행의 결과. 악한 일을 하면 스스로 고통을 불러들이고 선한 일을 하면 행복을 누리게 된다. 자기 수양. 남을 이기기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더 위대하다. 무상과 집착 버리기. 꽃은 시들고 육신은 언젠가 꺾인다. 집착을 버리고 바른 삶을 살아야 한다. 열반으로 가는 길. 욕망을 다스리고 지혜를 닦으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아갈 때 열반에 이른다. 의. 불교 경전 중에서도 가장 시적이고 간결한 지혜의 언어로 불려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인생의 교훈으로 읽힘. 동서양 모두에서 번역이 많고 마음 수양과 명상의 교재로 활용됨. 도덕경, 맹자와 함께 세계 3대 지혜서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함.